여기 이제 스트레이트 스티치입니다. 요 옆을 다 이제 제가 두 가닥 백 스티치로 요 화분을 표현을 하고, 여기 이렇게 보면 중간중간에 도안에 이렇게 크로스된 부분이 있잖아요. 여기를 만나게 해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러면 이 크로스되는 요 부분에 이렇게 들어가고, 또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, 방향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와서 여기로 들어가고, 이렇게 갔다가 저는 좀 익숙해지니까 이렇게 떠요. 그러면 좀 시간이 덜 걸리겠죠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여기도 다 스트레이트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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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거고요. 여기도 스트레이트를 프리 스티치라 그래가지고 스트레이트로 이렇게 내 마음대로 이렇게 꽂으면 되는 거예요. 여기는 제가 스트레이트 그리고 피스트리라는 스티치를 같이 넣었어요. 이거는 요 위빙이라는 거예요. 위빙. 도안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게 있잖아요. 그러면 요 중심에 이렇게 중심을 다 이렇게 그려놨어요. 이거를 먼저 스트레이트로 기둥을 이렇게 세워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나 넣었던 구멍으로 또 다시 들어가고, 이렇게 됐죠? 이렇게 된 데를 위에 오른쪽에 요 오른쪽 요 기둥 맨 위에 부분에 이 바늘이 나오세요. 나와서 이 세 줄의 끝에 사이드 쪽에 있는 거에 바늘을 놓고 중심은 바늘이 밑으로 들어가죠. 자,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또 다시 요 가운데 이 기둥이 여기는 위에 올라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는 요 바늘 밑으로 들어가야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또 다시 이런 식으로. 근데 여기는 제일 중요한 게 장력이 되게 중요해요. 양쪽을 너무 잡아당기면 일로 쑥 들어가고, 또 너무 헐렁하게 하면 위에 요 실들이 남거든요, 측면에. 그러니까 잡아당기는 거가 좀 일정하게 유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이런 거 할 때는 두 손을 이용해서 제가 해요. 이렇게.
장력을 조심하고 또 다시 여기서 이렇게 밀어서 위에 이렇게 밀어놓은 과할 정도로 이렇게 밀어 놓으면 이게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볼록해져서 예뻐요.